저는 작년 대하락장 내내 이번 하락장은 올해 3월까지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시장이 빨리 회복될 거란 헛된 기대를 버리고 그 기간 동안 우량 자산을 차분하게 매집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투자자의 행동이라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아마 제 채널을 오랫동안 시청하신 구독자분들이라면 다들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그쵸? 영상 보시면서 공포의 구간을 잘 참고 넘고 넘으셨을 테니까요. 그런데 전 왜 올해는 상승장이라고 봤을까요? 이유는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었습니다. 첫째, 기술적 분석과 시장 심리. 둘째, 매크로 지표의 시그널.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정치적 이슈입니다. 일단 기술적 분석과 시장 심리는 제가 어떤 근거로 작년 내내 얘기했고 확신했었는지 자세하게 설명했던 예전 영상이 있으니 위에 카드로 띄워놓겠습니다. 주요 내용은 기술적 분석과 시장 심리상 유동성 감소에 의한 대하락장은 상승장으로 전환될 때까지 약 11에서 14개월 정도가 필요하고 그게 올해 3월까지란 내용이었으니까요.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재밌을 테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슈였던 매크로 지표의 시그널은 바로 금리 인상의 한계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다 알고 계시면서도 헷갈리는 부분이 바로 이번 하락은 왜 시작되었는가입니다. 이것도 간단히만 설명드리면 이번 하락의 원인은 코로나로 엄청나게 풀린 유동성이 강력한 인플레이션을 만들자 그동안 계속 괜찮다고 했던 연준이 어느 순간 갑자기 놀라서 금리를 급격하게 올려버리니까 시장의 유동성이 빠르게 말라가는 과정에서 자산시장의 폭락이 나타난 거죠. 결국 하락의 트리거가 된 금리 인상이 멈추는 것, 그 액션이 언제 일어날까가 올해 시장 흐름의 핵심이었고 그동안 big step, giant step 하면서 신나게 금리를 올렸으니까 올해 들어 더 이상 올릴 수 있는 금리폭이 거의 없어졌죠. 그러니까 이제 내려갈 일만 남은 거고 그걸 아는 시장이 연초부터 빠르게 선반영하면서 퍼펙트 스톰이 온다던 시장의 분위기를 순간적으로 바꿨죠. 그리고 나스닥 빅테크 주식들을 중심으로 의미 있는 시장 분위기의 전환을 이끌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 뭐 지금 시점에선 다 일어난 일이니까 그랬거니 하실 테니깐요. 마지막으로 올해가 정치적 이슈 때문에 상승장일 것이라는 제 생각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참고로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내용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며 전 이런 생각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것이지 절대 투자 권유 행위가 아님을 말씀드립니다. 일단 저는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법정화폐 기반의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국가가 화폐를 마음대로 찍어낼 수 있는 발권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국가를 운영하는 권력자, 정치인들의 의지에 따라 시장의 유동성을 늘리고 줄이면서 시장의 심리에 크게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그들이 마음대로 하다가는 나라가 골로 가면서 아르헨티나나 튀르키예가 되는 거겠죠? 하지만 그런 극단적 상황을 제외하고서도 국가를 운영하는 권력자들은 자신의 상황에 맞춰 금리를 조절하고 채권 발행량을 조절하면서 시장의 유동성을 풀고 늘릴 수 있는 법을 만들고 없앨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은 이러한 정부의 행동에 영향을 받으며 더 강력한 요인이 없다면 정부가 의도한 방향대로 단기적으로 흘러갑니다.
즉, 정부는 단기적으로 시장을 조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정부 정책이라는 행위를 통해서. 그렇다 보니 정부는 늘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이벤트가 있는 시점에 이러한 카드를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그게 바로 정치인에게 가장 중요한 생명줄인 선거판, 선거가 있는 시즌에 맞춰 모든 정책과 통계 지표의 마사지를 때려준다는 거죠. 이건 사실 당연한 겁니다. 우리 같은 직장인들도 인사고과 시즌이나 진급차에는 좀 더 열심히 일하죠? 괜히 윗사람 눈치 좀 더 보거나 그렇지 않더라도 억지로 밉보일 행동을 골라 하진 않죠. 가능하면 자신의 성공을 어필하려고 하고 미흡한 부분은 평가 기간 전에 빨리 채워놓으려고 하잖아요. 정부도 정치인도 똑같습니다. 선거 전에 가능하면 민심과 경제 그래프를 잘 만들려고 하지 억지로 망치거나 관심 없는 사람이나 단체는 없다는 거죠. 이건 여야를 막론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선거가 있기 전해에는 경제 그래프를 좀 더 신경 쓰고 선거 시점에 가까워질수록 발생 가능한 리스크는 사전에 좀 제거하고 가능하면 선거 시점에 좋은 분위기를 만들려고 노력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내년에는 뭐가 있죠? 내년에는 바로 우리나라의 국회의원을 뽑는 총선이 4월에 있고 미국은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미 대선은 아마도 연초부터 계속 당내 경선을 시작하면서 대충 11월쯤까지 계속 선거 이슈가 이어질 겁니다. 그럼 우리나라 정부와 미국 정부는 이 중요한 선거를 앞두고 과연 뭘 제일 신경 쓸까요? 이건 각국 정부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서민경제와 관련된 가장 민감한 분야가 무엇인지를 알면 됩니다. 즉, 대한민국은 전 국민이 뭐에 미친 나라고 미국은 전 국민이 뭐에 미친 나라냐는 거죠. 제가 위에 띄워놓은 카드를 보시면 그와 관련해서 설명드리면서 그래서 제가 왜 미국 주식과 서울 부동산에 투자하는지를 설명드렸으니까요. 궁금한 분들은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바로 대한민국은 전 국민과 정부가 부동산에 미친, 즉 부동산에 매우 민감한 나라고 미국의 정부와 국민들은 주가의 흐름에 매우 민감한 구조를 갖고 있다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국민들은 부의 70에서 80%가 부동산에 묶여 있습니다. 급격한 산업 발전의 수혜로 벌어들인 소득을 아직 덜 성숙됐고 덜 투명했던 주식시장이 아니라 역사상 인플레이션만큼 상승해왔던 믿음이 있는 부동산 시장에 투자하면서 부를 일궈왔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부동산은 서민경제에 매우 중요한 지표이며 부동산 정책과 가격 변동에 따라 민심이 크게 흔들리는 거죠. 그래서 부동산 때문에 이혼도 하고 정치적으로 싸우기도 하고 엄청 예민하고 민감한 주제 아니겠습니까? 암튼 제가 드리는 메시지의 핵심은 그만큼 부동산의 흐름은 선거에 영향을 줘왔고 많은 정치인들은 선거를 앞두고 부동산을 신경 쓴다는 겁니다. 이건 옳고 그르고의 영역이 아니라 제가 생각하는 시장의 생리를 설명드린 겁니다. 그럼 미국은 어떤가요? 미국에서도 당연히 부동산은 중요하지만 대부분의 근로소득자들이 은퇴 이후에 받는 연금인 401k가 주식형 펀드이기 때문에 주가의 흐름이 그들에겐 매우 매우 민감하고 그게 미국 선거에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되기 때문에 미국 정치인들은 주가 흐름을 엄청나게 신경 쓰게 된다는 겁니다. 실제로 지난번 대선에서 트럼프는 자기 재임 기간 동안의 미국 주식 상승률까지 언급했었죠. 이게 다 그런 이유입니다. 자, 아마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에 대해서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거고 동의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전 모든 사안을 판단할 때 누구든 전부 이기적 인간이라는 전제로 생각해 봅니다. 특히 정치인들의 말과 행동 역시 그런 관점에서 감정 배제하고 담백하게 보려고 합니다. 그럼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선거를 앞둔 정치인들이 어떤 정책을 펴고 민심을 얻기 위해 노력할지를 대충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기술적 분석과 시장 심리상 유동성 감소에 의한 대하락장은 상승장으로 전환될 때까지는 약 11에서 14개월 정도 진행된다는 점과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인한 추가 인상 여력이 없어서 조만간 동결과 연내 하락까지도 가능하다는 생각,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년에는 미국과 한국의 중요한 선거가 있고 보통 이럴 땐 그 나라의 서민 경제에 큰 영향을 주는 요인들은 최대한 관리에 들어간다는 점을 설명드리면서 대한민국의 부동산 시장과 미국 주식시장은 올해 연말과 내년 초로 갈수록 점점 좋아지는 흐름을 보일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어디까지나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전 이런 판단을 하면서 제가 투자하고 있는 서울부동산과 미국 주식인 테슬라를 바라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부동산과 주식은 fiat money 기반의 화폐 발행량이 증가하는 구조 속에서 계속 유동성이 공급되면서 상승되는 구조이고, 그 과정에서 우량한 자산 외에도 좀비 기업이나 안 좋은 부동산에도 버블이 형성될 수 있는 구조적 결함이 있다는 걸 느끼셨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라가는 호수의 가장자리인 서울부동산과 미국 주식인 테슬라를 선별해서 투자하는 것이고요. 이와 함께 이런 법정화폐 기반의 발권력을 자신의 정치적 유불리에 따라 사용하는 인간의 행태가 끊임없이 돈을 찍어 문제를 해결하며 화폐 가치가 하락하는 상황에서 자신의 부를 화폐 가치의 끝없는 하락 리스크에서 방어해 줄 수 있는 유일한 자산인 비트코인을 함께 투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투자의 세계에서는 당위적인 것, 무엇 무엇 해야 한다라는 것은 없습니다. 모든 가능성은 열려있고 무조건 이렇게 되어야 한다라는 건 있을 수 없어요. 그래서 자신이 틀릴 확률도 계산해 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든 자신의 부가 급격히 쪼그라드는 상황이 발생되지 않게 서로 상관관계가 낮은 비상관 자산 간의 투자가 매우 중요하고, 그런 관점에서 부의 베이스 캠프인 부동산과 인류를 발전시킨 혁신기업의 주식, 그리고 최악의 순간에도 유일하게 구매력을 유지할 수 있는 비트코인을 함께 투자하는 total investing의 중요성을 마지막으로 설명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을 리스펙합니다.